미쳤다. 감동 진짜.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은 58분이고요.
59분. 제발 한 판 성공하고 유키나 얻자.
할 수 있긴 하네요. 가자가자. 화이팅!
아, 준비만 하지 말고 빨리 나와. 뭐임? 아, 스트레스 받아. 와, 십덕 게임이다.
이거 멤버들 이렇게 있거든?
아, 우와.
아, 배그를 시키는 거네. 이렇게. 이거 가위바위보 속성 그거 해가지고 이게 우리 팀이거든? 어. 그러면 기술이 있어. 오, 우와. 그래서 내가 예측해가지고 그냥 하면은 헐, 신기해. 이렇게 성공 득점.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과연 정원이 나올지.
상당히 나을지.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혹시 138번 자리 한 번만 채워주실 수 있으세요?
미친 거 아니?
이렇게랑 이렇게.
얘랑 이렇게 갖고 싶죠?
아니?
우성이가 너무 귀엽다.
어.
아, 님 진짜. 아, 짜증나게 왜 그래요? 받으세요. 감사해요. 감사하기.
와!
감사하기. 무대가 이상한데요? 아니, 미친 거 아니야?
나 순간 노라조인 줄 알고 깜짝 놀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지금 밥 먹으러 가요. 저희 버스 타러 갈 거예요. <laughs> 무슨 말을 해야 할지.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식전빵이 나왔어요.
먼저 드시지요.
알겠어요.
프레임 뭐인지 볼까요? 아, 일단은 캘린더 버전도 있네.
우와. 신기하다. 아, 근데 역시 이게 하고
이게 아니, 실화임? 이거 제 개인샷 아닌가요?
제가 단독샷 만들어 드렸어요.
감사합니다.
분량 확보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여기 떠야 되는데.
왜 안 뜨지? 잘 나왔네요.
귀여운데요?
끄덕끄덕. 하나, 둘, 셋.
갈 곳을 잃었어요.
일단 여행 갈 때 기록.
기록? 깜찍.
그래, 잘 그렸잖아. 어.
카페에 왔어요.
이거는 뭐죠?
바닐라 라떼 디카페인.
오, 이거는 말차 라떼.
응. 그리고 블루베리 케이크.
와, 근데 이거
야, 이거 나이프가 신기해.
개 신기하다.
이 판다도 같이 먹으면 안 되나요?
네? 탈나세요.
네. 그래서 가장 우리다운 캐릭터 골라보기. 님은요.
네.
세 번째 줄 두 번째.
이거?
어.
<laughs> 찍고 있었군요.
아, 냄새 미쳤는데? 와, 부담스러워. 집에 왔어요.
안녕하세요. 다 왔어요, 이제.
자, 지금부터 소품샵에서 사온 것들 언박싱을 시작하겠습니다.
가봅시다. 근데 이제 누가 누구 건지 몰라요.
아, 그니까.
아,
일단 제가 산 것들 공개.
귀여워.
자, 토끼 가득한 스티커. 이거도 토끼 가득한 스티커.
토끼.
도끼 아니고요. 토끼예요. 그리고 이거는 판다. 그리고 이거는 그냥 귀여워서 샀어요.
와, 프로 유튜버.
와, 추베르.
버섯 미쳤는데? 아니, 수지가 피로 물들었는데요?
이거 공포영화 아니야?
아니, 원래 이렇게 생겼거든요?
스타벅스 도착. 개 바빠 보이는데?
우와.
헐.
이거 어떻게
이게 뭐더라? 촉 생크림 뭐 어쩌고 초코 케이크. 그리고 쿨라임 비디오랑 자허블.
허니 블랙 티입니다. 오늘의 잼컨 편집 보이기.
이 준디.
멋이 중헌. 멋이 중헌 D. 그리고 청춘을 적신다.
네, 진짜.
<laughs> 지금부터 잼컨 시작.
편지.
편지 수여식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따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
아, 한번 누구 먼저 읽어보실래요?
싸늘하다.
제가 먼저 읽을게요.
네.
<laughs>
To 박건욱, 김남준. 안녕하세요. 웃음 웃음. 갑자기 이름 모를 <laughs> 처자가 편지를 써서 많이 당황하셨을 텐데요. 저는 여러분의 여자친구, 와이프, 친구 되는 사람입니다.
우리 동네 명물 황금 올리브.
드디어 먹다. 와, 실물 영접했다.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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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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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뽀삐.
지금부터 케이크 개봉식이 있겠습니다.
자, 두금이. <laughs> 자, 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짜라란. 우와, 귀여워.
우와.
사진.
연기 난다고 <laughs> 손으로 다 조져주고 있어요.
와. 맞아요. 사진 빨리 찍으세요.
빨리 먹고 싶어?
<laughs> 이제 다 먹고 싶어요.
원해요?
원해요.
<laughs> 오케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나왔으면 하는 거는 지금 이거 1편 이게 있으니까 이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응. 오케이.
깔게요.
응.
둘, 셋. 오!
귀엽다.
귀여워.
골판지 시계를 샀어요. 그리고 제가 나왔으면 좋겠는 건 이거 3개인데, 뭐 솔직히 다 귀여워가지고 상관없을 것 같고요.
네. 네네네. 네.
일단 한번 까볼게요.
네.
두근. 저 먼저 볼까요?
꺼내십시오.
모몬가네요. 귀엽다. <laughs> 뭐 솔직히 다 귀여워가지고 상관없을 것 같고요.
아, 너무 귀엽다. 네네네. 열어드릴까요?
네.
그냥 기본.
우와, 오타쿠다.
그냥 프레임을 흰색 할까? 흰색 할까 말까.
응, 그러자.
아, 눈물 나겠다, 눈물 나겠어. 하지만 난 눈물을 자주 흘리진 않지.
잘 가.
아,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
이거 정말 감사했고요.
잘 놀다 갑니다. 안녕.